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안녕하세요.
이시사별.
세상 어떻게 알았어, 시사별?
아, 내가 인사했는데.
아, 그 어려운 걸 어떻게 알았어?
어?
그, 엄청 어려운 건데.
아,
들어야 돼.
한잔 하셔야 되는데 왜?
어디서 오셨어요?
저요. 여기 얘기하면 안 돼. 경북 의성이요. 경북 의성.
응? 어디서, 어디서 오셨어요?
동구에서 경, 경주요.
경주.
네.
어디서 오셨어요?
인천에서 왔어요.
인천. 아, 내일 또 가야 되는데, 인천에 또.
네. 네.
어디서 오셨어요?
광주에서 왔어요.
아따, 광주에서 왔어라. 예.
네. 그럼 대구요.
어디서 오셨어요? 대구. 멀리서 오셨네.
아니 근데 이, 이거 왜 안 와? 이거 다 됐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사진 한번 찍을게요. 안녕하세요.
이시사별.
세상 어떻게 알았어, 시사별?
아, 내가 인사했는데.
아, 그 어려운 걸 어떻게 알았어?
어?
그, 엄청 어려운 건데.
아,
들어야 돼.
한잔 하셔야 되는데 왜?
어디서 오셨어요?
저요. 여기 얘기하면 안 돼. 경북 의성이요. 경북 의성.
응? 어디서, 어디서 오셨어요?
동구에서 경, 경주요.
경주.
네.
어디서 오셨어요?
인천에서 왔어요.
인천. 아, 내일 또 가야 되는데, 인천에 또.
네. 네.
어디서 오셨어요?
광주에서 왔어요.
아따, 광주에서 왔어라. 예.
네. 그럼 대구요.
어디서 오셨어요? 대구. 멀리서 오셨네.
아니 근데 이, 이거 왜 안 와? 이거 다 됐다.
예.